1519년 5월 프랑스 다빈치 저택. 위대한 예술가이자 과학자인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는 지금 죽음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의 임종을 지켜보고 있는 남자는 자코모 카프로티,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조수이자 제자였습니다. 다빈치는 그를 작은 악마라는 뜻의 살라이라고 불렀습니다.
살라이야, 이제 난 얼마 남지 않았다.
스승님, 약한 말씀 마세요.
내 몸은 내가 잘 알아. 내가 죽으면 모나리자는 너가 가지고 있으렴.
제가 그 위대한 그림을 어떻게...
넌 자격이 충분하다. 그 사실은 너가 더 잘 알지 않니? 난 널 사랑했고 널 그림으로 영원히 기리고 싶었다.
그랬습니다. 다빈치의 최고 역작이자 세상에서 제일 가치가 높은 그림인 모나리자의 모델은 살라이였으며 다빈치와 살라이는 오래된 연인이었습니다. 1490년 이탈리아 다빈치 저택. 젊은 시절 다빈치는 자신의 포도밭을 경작하던 소작농의 아들 살라이를 처음 보게 됩니다. 다빈치는 살라이를 처음 보자마자 첫눈에 반하게 되었습니다. 살라이에게 사랑의 감정을 느낀 다빈치는 살라이를 모델로 그림을 계속 그리게 됩니다.
살라이, 넌 정말 아름다워.
다빈치는 살라이를 매우 아꼈으나 살라이는 다빈치의 그림을 훔치는 등 못된 짓을 하고 다녔습니다.
나도 한잔하네.
하지만 다빈치는 작은 악마라는 뜻의 살라이라는 별칭으로만 부를 뿐 살라이를 계속 곁에 두며 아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빈치는 이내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다빈치의 제자들 사이에서 다빈치와 살라이가 연인이라는 소문이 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거 알아? 스승님과 살라이 관계가 이상해.
어, 맞아. 스승님 그림이 모델이 다 살라이야. 정말 이상해.
소문대로 둘이 정말 연인 관계이면 난 스승님 곁을 떠나겠어.
당시 이탈리아에서는 동성애는 금기시되었습니다. 심지어 다빈치는 젊었을 적 동성애 혐의로 감옥에 수감된 적도 있었습니다. 당시 동성애 혐의로 감옥에 가는 경우 사형을 당할 수 있는 중범죄였습니다. 하지만 다빈치의 경우 당시 유력 귀족 가문인 메디치 가문의 도움으로 사형의 위험에서 벗어나 풀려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과거의 동성애로 감옥에 가게 된 사실은 지울 수 없었으며 살라이를 모델로 그린 그림들로 인해 다빈치를 향한 제자들의 불신은 계속되었습니다.
이대로는 안 돼. 살라이를 지켜야 돼. 무슨 방법이 없을까? 그래, 그 방법이라면.
살라이를 위험에 빠뜨리기 싫었던 다빈치는 살라이를 모델로 한 그림인 모나리자를 여자로 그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널 여자로 그린다면 이 그림의 모델이 살라이인 줄 모르겠지.
다빈치는 모나리자 그림을 1506년에 완성하였으나 자신이 죽기 전까지 13년 동안 모나리자 그림을 수정했습니다. 그 후 오랜 시간이 지나 모나리자 모델의 정체는 수수께끼로 남게 되었는데 사람들의 의견은 분분하였습니다. 만토바 후작의 부인인 이사벨라 데스테라라는 주장, 교황의 질부인 카테리나 스포르차라는 주장, 아라곤의 이사벨라 여왕이라고 하는 주장. 사람들은 여러 주장을 내세우며 모나리자 모델의 정체는 다빈치의 의도대로 점점 더 미궁으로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2011년 이탈리아 문화유산위원회 실바노 빈체티 위원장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기자회견의 내용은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걸작인 모나리자의 모델은 다빈치의 제자였던 살라이, 즉 남자입니다.
빈체티가 모나리자 모델에 관한 비밀을 얘기하자 기자들은 깜짝 놀라하였습니다.
그 말을 어떻게 믿죠?
빈체티는 모델이 살라이라는 근거를 여러 가지 설명하였습니다.
모나리자의 양쪽 눈에 알파벳을 발견하였습니다. 오른쪽 눈에는 레오나르도의, 왼쪽 눈에는 살라이의 S가 보입니다.
모나리자 그림의 눈을 특수 촬영한 결과 빈체티는 모나리자의 눈에 알파벳이 있다고 주장하였으며
살라이를 공식 모델로 그렸다고 하는 세례자 요한 그림의 이목구비와 모나리자의 이목구비가 일치합니다.
다빈치의 또 다른 대표작 세례자 요한과 모나리자의 이목구비가 정확히 일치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빈치는 모나리자의 그림을 살라이에게 물려주었습니다.
다빈치가 살라이에게 모나리자를 물려준 것까지 설명하며 모나리자의 모델은 살라이라는 것으로 기정사실화가 되는 듯 하였습니다. 그러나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 이탈리아 문화유산위원회의 발표가 나자 모나리자 원본을 현재 소유하고 있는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은 바로 반박 성명서를 냈습니다.
이탈리아 문화유산위원회의 주장은 너무나 터무니없는 주장입니다. 우리도 2004년과 2009년 두 차례에 걸쳐 모나리자 원본을 분석하였으나 이탈리아가 말하는 알파벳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모나리자 원본에는 손상을 막고자 니스를 발랐는데 니스가 갈라져 그걸 보고 알파벳으로 착각을 한 겁니다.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은 그림이 오랜 세월을 지나면서 수없이 많은 미세한 금이 생겨 이탈리아 문화유산위원회에서 무리한 해석을 한다며 비판하였습니다. 모나리자, 다빈치의 위대한 그림이자 인류의 문화유산인 이 그림의 진짜 모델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전문가들 사이에 의견이 분분한 만큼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확실한 사실은 다빈치는 살라이에게 모나리자를 물려줄 만큼 살라이를 진심으로 사랑하였던 것입니다.